디지털 교과서 수업을 하기 위해서 이제 교실에 태블릿을 학생들한테 보급하고 디지털 교과서 수업을 할 수 있는 환경을 구축할 때 선생님들이 이제 가장 걱정하는 것이 학생들의 태블릿을 어떻게 관리할 것인가, 선생님들이 무엇을 시켰는데 아이들이 그것을 제대로 하지 않고 유튜브를 보거나 웹툰을 볼 때 어떻게 할 것인가, 그래서 효과적으로 할 수가 없다라고 생각할 것입니다. 그래서 아이패드에는 애플에서 만든 어플이 있기 때문에 학생들 아이패드를 교사 아이패드로 관리하고 그리고 감독하고 이제 이런 것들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 방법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자, 교사용 아이패드고요. 그리고 옆에는 학생용 아이패드입니다. 예로다가 이제 두 번 시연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두 개, 1번, 2번 이렇게 아이패드 두 개 꺼내놨고요. 그리고 이제 교사용 거 이거입니다. 먼저 이제 교사 아이패드로 학생 아이패드를 제어하기 위해서는 교실이라는 어플을 다운받아야 합니다. 교실이라는 어플을 다운받기 위해서는 앱스토어에 가야겠죠. 그래서 아이고, 이건 아니고 앱스토어에 가서 교실을 이제 쳐서 검색을 하면 이렇게 어플이 뜹니다. 교실, 교육 이런 어플인데 교실을 검색해서 이렇게 딱 떴을 때 저는 열기 돼 있는데 이거 열기는 제가 다운받았기 때문에 열기고, 만약에 이걸 다운 안 받으신 분들은 받기 이렇게 돼 있겠죠. 그래서 이 받기를 누르면 설치가 되고 이렇게 열기로 바뀝니다. 어쨌든 이제 아이패드에 이제 교실이 설치가 되면 어떤 모양으로 설치가 되느냐, 이 모양으로 설치가 됩니다. 그럼 이거 실행해 볼까요? 딱 실행해 보면 뭐 이런 모양인데 자, 처음에 이제 실행이 되면 아무것도 없습니다. 저는 여기에 과학 디지털 교과서 수업 이렇게 제가 만들어 놨기 때문에 이런 수업이 있는 거고요. 요 옆에 플러스를 누르면 뭐 이런 것처럼 만들 수가 있습니다. 뭐 영어면 영어, 뭐 사회면 사회, 뭐 이렇게 만들 수가 있고요. 뭐 플러스 해서 만들면 됩니다. 아이고, 플러스 해서 이렇게 만들면 됩니다. 근데 안 만들 거니까 취소. 제가 만들어 놓고 지금 여기 요 밑에 있는 얘네들은 이제 저희 과학실에 있는 아이패드가 등록되어 있는 건데요. 제가 이제 두 개, 1번, 2번 아이패드만 가지고 이제 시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1번, 2번. 자, 이 디지털 교과서 수업에서 아이들이 도대체 수업 시간에 무슨 짓을 하고 있는지, 그리고 내가 아이들한테 특정한 화면을 보여주고 싶을 때, 그때 이 교실이라는 어플을 이용해서 명령을 내릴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학생 아이패드가 교사 아이패드와 연동이 돼야 되잖아요. 그래서 교사 아이패드 이 디지털 교과서 수업 여기에 여기 초대하기가 있습니다. 초대. 이 초대를 먼저 누르세요. 초대 누르면 이런 화면이 뜹니다. 0178 뭐 입력하라고 이제 뜬 건데, 이제 1번을 먼저 이제 이 교사용 아이패드와 이제 연결을 시키겠습니다. 1번 설정으로 가서 교사 아이패드 옆에 놓으면은 요 블루투스 밑에 교실이라는 이게 생깁니다. 원래는 없는 건데 뭐 생겨서 누르면 디지털 교과서 수업 추가 이렇게 뜨죠. 이게 왜 뜨냐면 요게 생겨서 뜨는 겁니다. 그래서 요거를 누르면 이렇게 뭐 땡땡땡땡 코드를 입력하시오. 교사가 제공한 코드를 입력하시오. 바로 요겁니다. 0178. 그래서 코드 0178 입력하면 추가하면 여기 짠 하고 떴죠. 1과학실. 그래서 추가 눌러주면 여기에 지금 아무것도 안 떴는데 어떻게 되나 한번 봐보세요. 추가를 누르면 자, 1번 1과학실 1번 아이패드가 이렇게 뜨게 됩니다. 그래서 얘를 내렸더니 똑같이 화면이 똑같이 되죠. 이렇게 보면은 요 화면이나 요 화면이나 이렇게 똑같이 되죠. 자, 다시 이제 2번도 한번, 여기 2번 안 뜨죠? 2번을 한번 연동시켜 볼까요? 2번. 그러면 자, 2번 옆에다가 놓고 이제 얘 이제 설정 눌러야죠. 설정 누르면 블루투스 밑에 아무것도 안 뜹니다. 그래서 이걸 뜨게 하려면, 교실이 뜨게 하려면 이 학생 아이패드에 교실을 까는 게 아니라 여기 초대를 누르면 됩니다. 초대. 자, 초대를 누를게요. 초대 눌렀더니 짠 뜨죠. 여기 이거 번호도 뜨고, 그러면 여기에 나타날 겁니다. 이제 나타났죠. 없었다가 얘를 누르면 디지털 교과서 수업 추가 눌러. 그러면 이렇게 뭐 점점점점 4493 얘를 여기다가 입력을 합니다. 4493 추가를 누를게요. 그러면 여기 짠 하고 떴고, 요 추가를 누르면 여기는 지금 아무것도 안 떠 있는데 여기는 아무것도 안 떠 있는데 요 추가를 누르면 2번 학생 아이패드 화면이, 이 화면이 여기에 이렇게 뜨게 되죠. 이런 식으로 이제 관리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뭐 반에 아이패드가 30개 있으면 이 30개를 이렇게 쭉 하면 돼요. 자, 그 다음 이제 수업 시간에 이걸 어떻게 활용을 하느냐. 지금 이제 선생님이 애들한테 야, 너네 뭐 디지털 교과서 뭐 봐 라고 해가지고 애들한테 일사불란하게 그 화면을 띄워줄 수가 있어요. 이 수업 어플에서 이 열기로 가면 이렇게 화면이 뜨죠. 여기서 디지털 교과서 수업 봐 라면 이거를 누르면 반 전체 애들한테 이게 짠 하고 이제 뜨게 됩니다. 강제로. 근데 아이들이 이제 여기서 이제 이 디지털 교과서 수업을 이 자기 패드로다가 이제 봐야 되는데 그것을 보는 게 아니라 1번 학생은 열심히 보고 있는데 2번 학생을 이걸 몰래 내리고 유튜브를 이렇게 보는 거예요. 그러면 선생님은 유튜브를 보는지 디지털 교과서를 보는지 모르겠죠. 근데 이 교실 어플에는 이렇게 뜹니다. 학생이 유튜브 보고 있구나. 그러면 이 2번을 클릭해 보면 2번에 대한 정보가 떠요. 여기 이과학실 2번에 관한 정보, 화면 보기를 누르면 2번이 보는 화면을 크게 볼 수가 있어요. 누르면 크게. 아, 2번 지금 이거 보고 있구나. 그래서 다시 2번 너는 이제 아이패드 쓰지 마. 잠금. 그러면 2번 아이패드가 잠겼죠. 1번 아이패드는 그대로 있는데 2번 아이패드는 잠겼습니다. 이렇게 아이패드가 잠기게 됩니다. 그러면 아이패드가 잠김과 동시에 아이들 이제 깜짝 놀라서 잘못했다고 열심히 하겠다고 선생님한테 말합니다. 그러면 다시 가서 열심히 하라고 요거를 풀어줍니다. 잠금이 해제가 되면 다시 학생 아이패드가 이렇게 다시 뜨게 됩니다. 그래서 다시 디지털 교과서 수업을 열심히 듣게 되겠죠. 자, 이런 식으로 이제 학생 아이패드를 관리하는 어플입니다. 교실 어플. 갤럭시 탭의 경우에는 이런 어플이 없어요. 그래서 돈을 주고 사야 돼요. 한 교실 하나를 세팅하려면 한 200만 원 정도 들더라고요. 어쨌든 아이패드는 이런 기능이 있으니까 아마 학생들을 관리하기에 되게 유리한 조건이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자, 이것으로 교실 어플을 이용해서 디지털 교과서 수업을 학생을 어떻게 관리하고 그리고 제어하는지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